그날도 오늘처럼 장맛비가 쏟아졌어요. 고속도로 휴게소 주차장은 차들로 꽉 차 있었고 사람들은 우산 없이 빗속을 뛰어다니며 실내로 피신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아들 철수에게 화장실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차에서 내렸는데 갑자기 하늘이 뚫린 듯 폭우가 퍼부었거든요. 어머니, 서둘러 다녀오세요. 뒷좌석에 앉아있던 며느리 미영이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소리쳤어요. 창문을 살짝 내리고 말한 거였죠. 비가 차 안으로 들어올까 봐 걱정하는 눈치였어요. 그땐 몰랐어요. 그 말이 그들에게서 들은 마지막 말이 될 줄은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오니 비가 더 세차게 내렸어요. 하늘이 깜깜해지더니 천둥소리와 번개가 요란하게 치기 시작했죠. 저는 서둘러 뛰었어요. 철수와 미영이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주차장에 도착하자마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우리 차가 없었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우리 하얀 소나타가 있던 자리에 검은 그랜저가 대신 서 있었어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혹시 주차 위치를 잘못 기억한 건가? 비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다른 데 세웠나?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 저는 미친 듯이 주차장을 헤매기 시작했어요. 비에 흠뻑 젖은 채로요. 하얀 소나타를 찾아 헤매며 번호판까지 하나하나 확인했지만 어디에도 없었어요. 결국 다리에 힘이 풀려 주차장 한가운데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비를 맞으며요. 그제야 현실이 깨달아졌어요. 아, 나를 버리고 간 거구나. 화장실 간 사이에 아들과 며느리가 나를 두고 떠난 거예요. 마치 짐짝처럼요. 아이고, 할머니, 왜 비 맞고 이러세요. 어떤 젊은 여성이 우산을 씌워주며 저를 부축해 일으켜 세웠어요. 휴게소 직원 같았어요. 저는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목이 꽉 막힌 듯 했거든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어디 불편하세요? 그 여성의 목소리가 너무 따뜻했어요. 낯선 사람이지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그 마음이 감사했죠. 반대로 제 아들과 며느리는 고속도로 한복판에 나를 버리고 갔다는 생각에 다시 다리가 풀렸어요. 가족들이 저를 겨우 중얼거릴 수 있었어요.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왔어요. 그 여성은 놀라며 저를 휴게소 안으로 데려갔어요. 카페에 앉아 따뜻한 커피를 쥐고 나서야 정신이 조금 돌아왔어요. 그런데 문제였어요. 지갑이 없었어요. 핸드백을 차 안에 두고 내렸거든요. 평소 습관이었어요. 화장실 갈 때는 빈손으로 가는 게 버릇이었죠. 주머니를 뒤져봤지만 휴대폰도 핸드백 안에 있었어요. 정말 맨몸뿐이었어요. 사십여 년 키운 아들에게 버림받은 채 고속도로 휴게소에 홀로 남겨진 거예요. 할머니, 경찰에 신고할까요? 가족분들께 연락드려야 할 텐데요. 휴게소 직원이 걱정스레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실종이 아니라 버림받은 거였으니까요.
게다가 아들이 한 짓을 경찰에 알리는 게 창피했어요. 집 주소는 아세요? 일단 집으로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 여성은 자기 돈으로 택시비까지 내주겠다고 했어요. 정말 고마웠어요. 낯선 이의 따뜻함이 가족보다 더 따뜻했죠. 택시 안에서 계속 생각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내가 뭘 잘못했나? 철수가 화낼 만한 일 있었나? 하지만 아무리 떠올려도 이유가 없었어요. 그날 아침만 해도 평범했어요. 미영이가 성묘 간다고 해서 철수가 나보고 같이 가자 했어요. 남편 무덤 가는 길이니 좋다고 했죠. 차 안에서도 별일 없었어요. 조용히 가고 있었는데, 아, 그런데 하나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성묘 마치고 돌아오다 휴게소 들렀을 때요. 화장실 갔고 철수와 미영은 차에 있었어요. 돌아와 차 타려는데 창문이 살짝 열려서 우연히 들은 대화요. 여보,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해? 미영 목소리였어요. 어머니가 집에만 계시면 되는데 매일 따라다니고 피곤해 죽겠어. 그러게, 나도 스트레스야. 철수 대답이었어요. 그땐 그냥 젊은이들 투정인 줄 알았어요. 힘들다고 투덜거리는 거요. 설마 나를 버릴 줄이야. 택시가 집 앞 도착할 때 또 충격받았어요. 현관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어요. 익숙한 번호 눌러도 안 열렸어요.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철수와 미영이었어요. 드디어 조용해졌네. 미영 목소리가 밖까지 새어나왔어요. 이제야 우리 둘이 편히 살 수 있겠어. 철수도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계획적이었어요. 휴게소에 버린 게 우발이 아니라 미리 짠 거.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온몸이 얼어붙는 듯 했어요. 사십 년 넘게 산 집 앞에서 완전한 이방인이 됐어요. 문을 두드렸어요. 철수야, 엄마야. 문 열어. 아니 조용해지더니 미영 목소리. 어, 어떻게 집 왔지? 택시 탔나 봐. 문 열지 마. 결심했잖아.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이제 각자 알아서 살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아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 몰랐어요. 그날 밤 집 앞 정자에서 잤어요. 비는 그쳤지만 바람이 차가웠어요. 담요 없이 옷차림으로요. 추웠지만 잠이 왔어요. 충격이 너무 커서 정신이 몽롱했어요. 꿈에서도 비가 내렸어요. 휴게소에서 차를 못 찾는 꿈요. 누군가 부르는 소리. 할머니, 할머니. 눈 뜨니 동네 슈퍼 아주머니가 흔들었어요. 예, 여기서 주무세요. 감기 들려요. 그제야 현실 깨달았어요. 어젯밤이 꿈이 아니었어요. 아주머니 도움으로 일어났어요. 온몸이 뻐근했어요. 하지만 마음이 더 아팠어요. 가슴에 무거운 덩어리가 박힌 듯이요. 할머니, 집에 가세요. 철수가 걱정할 거예요. 아주머니는 아직 모르고 있었어요. 버림받았다는 거요. 네, 그래야죠. 겨우 대답했어요. 사실 말하기 창피했어요. 칠십 넘은 할머니가 아들에게 버림받았다고 어떻게 말해요.
하지만 그날부터 저는 변했어요. 비 오는 휴게소의 절망과 외로움이 저를 바꿔놓았어요. 사십 년 아들만 바라보던 순진한 어머니는 죽었어요. 복수를 꿈꾸는 김순애가 태어났죠. 그 후 며칠 동네 집 전전했어요. 사실 말할 수 없었죠. 아들이 휴게소에 버렸다고요. 대신 집 수리 때문에 나와 있다고 둘러댔어요. 아주머니들이 착해서 재워줬어요. 하지만 계속 신세 질 수 없죠. 사흘째 집으로 갔어요. 비밀번호 다시 눌러보니 열렸어요. 원래로 바꿨나 봐요. 들어가자 미영 나타났어요. 어머니, 어디 계셨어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요. 그 뻔뻔함에 기가 막혔어요. 비밀번호 바꿔서 못 들어왔잖아. 그렇게 말하니 미영이 웃으며 비밀번호요? 언제 바꿨다고요? 그대로예요. 거짓말이었어요. 분명 안 맞았는데요. 집 안 들어가니 더 충격. 제 방이 바뀌었어요. 사십 년 쓴 옷장, 화장대 없고 미영 운동기구가요. 옷장 어디 갔니? 아, 낡아서 버렸어요. 어머니 옷도 별로 없잖아요. 미영이 아무렇지 않게요. 허락 없이 어떻게 버려? 목소리가 떨렸어요. 사십 년 함께한 가구들이 사라졌어요. 어머니, 낡은 거 버리고 새로 사줄게요. 미영 말투에 미안함 없었어요. 귀찮아 보였어요. 철수가 돌아왔어요. 어, 엄마 왔네. 그뿐이었어요. 며칠 없던 엄마 보고 그 말뿐요. 걱정도 미안함도 없었어요. 철수야, 엄마 어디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아. 소파 앉으며 어디 계셨어요? 친구 집인 줄 알았어요. 휴게소에 버리고 갔잖아. 목소리 커졌어요. 참을 수 없었어요. 철수와 미영 눈빛 주고받더니 철수. 엄마 무슨 말씀? 언제 버렸다고요? 화장실 갔는데 차 없었어. 아, 그때요. 미영 끼어들어. 오래 안 오셔서 찾으러 갔어요. 안 계시더라고요. 거짓말 마, 다른 차 있었어. 화내니 철수 한숨. 엄마, 기억력 안 좋으시니 착각 아니에요. 기가 막혔어요. 제 기억 의심하다니. 그럼 얘 문 두드려도 안 열어. 잠들어 못 들었어요. 미영 거짓말요. 안에서 웃음소리 들렸는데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나를 바보 취급해요. 늙어 기억 나쁜 노인으로요. 엄마, 나이 드시니 따라다니지 마세요. 집에 계세요. 철수 말투 어린아이 달래듯이요. 따라다닌다고. 아버지 성묘 가는 게. 앞으로 저희끼리 갈게요. 엄마 쉬세요. 등골이 오싹했어요. 나를 배제하려는 거 깨달았어요. 그날 밤 잠 못 이루고 천장 보며 생각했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됐나? 철수가 언제부터? 몇 달 전 미영 새 차 사고 싶다고 철수가. 엄마, 통장 돈 있죠? 천만 원 줬어요. 사십 년 식당 모은 돈이지만 필요하다니요. 그 후 돈 이야기 자주 나왔어요.
미영 학원 차리려 자본금, 전세 보증금 늘려 미영 아버지 병원비 오백, 팔백, 삼백만 원 거절 안 했어요. 그런데 미영 학원 안 차렸고 전세 그대로 아버지 건강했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다 거짓말요. 철수 미영 태도 바뀐 것도 그때부터요. 예전엔 예의 바르게 돈 받은 후 무시 시작. 어머니 소금 덜 넣으세요. 티비 소리 줄이세요. 친구 오지 마세요. 제약 가하기 시작. 처음 며느리, 나중 철수까지 통제. 걱정 포장했지만 집에 가두려는 거 알았어요. 결정타 한 달 전 시장 갔다 일찍 돌아왔어요. 감기 기운요. 현관 열리는데 안 목소리. 어머니 통장 팔천만, 집 오억. 계획대로. 엄마 가만히 있을까? 받을 만큼 받았으니 정리할 때 미안하긴. 어차피 우리 거잖아. 미리 받는 거지. 온몸 힘 빠졌어요. 다리 떨려 기대야 했어요. 제 돈 우리 돈, 나 정리라니. 조용히 들어가니 급히 멈췄어요. 엄마 일찍 오셨어요. 음, 아파서. 아무 척했지만 그날부터 경계 시작. 계획 알아보려요. 며칠 후 미영 노트북 봤어요. 샤워 중 열어둔 거 부동산 사이트, 집 가격 검색. 메모, 어머니 집 사억 이천, 통장 팔천, 총 오억. 계획 일, 어머니 내보내기. 이. 명의 이전. 삼. 신축 아파트 구입. 세상이 무너지는 듯했어요. 아들 며느리 치밀하게 나 없애려 해요. 온몸 차가워졌어요. 찬바람 등뼈 타는 듯. 또 기억. 며칠 전 대화. 계획대로. 어머니 눈치 못 채. 잘해주는데 모르셔. 그땐 몰랐지만 계획 중이었어요. 휴게소 버린 것도 일부요. 포기하게 스스로 나가게 하려던 거. 돌아오니 다른 방법. 물건 버리고 치매 취급, 압박. 노트북 더 봤어요. 참고. 어머니 부동산 두 곳 더, 논밭 세 평. 예금 분산, 보험 세 개, 연금 두 개, 제 재산 세세히 조사. 아래, 목표 어머니 독립, 재산 정리. 기간 삼 개월. 방법 압박으로 자발 이사 유도. 심장 뛰었어요. 분노요. 사십 년 키운 아들 며느리 이용하다니. 노트북 닫고 방으로. 미영 율심 않게. 그날 밤 분노 치밀어 떨렸어요. 주먹 쥐어야 했어요. 사십 년 뭐 했나. 남편 일찍 가시고 식당 운영하며 철수 키웠어요. 새벽 다섯 시, 밤 열 시. 대학 등록금 아르바이트. 결혼 비용 적금 털어 신혼집 전세금. 임신 산후조리원비. 그런데 지금 나 없애려 해. 새벽 잠들었는데 꿈에 노트북 화면. 조롱 같았어요. 다음날 결심. 더 당할 수 없어. 계획 세워야. 먼저 확인. 본 게 맞나. 그날부터 관찰 시작. 대화, 전화, 여출 눈여겨. 사흘 후 증거. 미영 전화. 화장실인 줄 모르고.
거의 다 됐어. 어머니 순진해서 눈치 못 채 미안하긴. 어차피 우리 거 집 다음 달 내놓을 거야. 어머니 요양원이나 고시원. 심장 멎는 줄 요양원 버리려 해. 재산 빼앗고. 그날부터 변했어요. 순진한 어머니 아냐. 젊을 때 식당 헤쳐나간 김순애 깨어남. 먼저 재산 파악. 미영 노트 빙산 일각. 다음날 시장 간다고 하고 은행으로. 농협 먼저. 이십 년 거래. 계좌 잔액, 정기예금 내역. 일억 이천 미영 팔천보다 많아. 다른 은행도. 내 국민 칠천, 신한 오천, 우리 삼천. 총 삼억 넘음. 집으로 가다 부동산. 동네 집값. 올랐어요. 재건축 소문. 서른다섯 평 오억 오천에서 육억. 미영보다 일억 많아. 매물. 생각해 볼게. 집값 육억, 예금 삼억, 논밭 합 십억 넘음. 미영 오억 두 배. 그날 밤 계획 세움. 재산 파악했으니 증거 남기기. 법적 준비. 다음날 증거 수집. 휴대폰 녹음 배움. 대화 몰래 녹음. 어색했지만 익숙해짐. 일주일만 결정적. 저녁 거실 대화, 부엌 설거지 척 녹음. 어머니 요즘 이상하지. 은행, 부동산 갔대. 눈치. 빨리 진행. 이번 주 압박. 스스로 나가게. 친구 못 오게. 티비 못 보게. 불편하게. 받을 만큼 받았는데 미안. 알겠어. 내일부터. 그릇 떨어뜨릴 뻔 구체 계획. 다음 날부터 괴롭힘. 친구한테 티비 끄세요. 냄새 환기. 정신 지치게. 참고 증거 모음. 녹음, 문자 사진. 이 주 후 도움. 법무사 이 선생. 식당 때 알던. 시장 우연 만나 표정 안 좋아 걱정. 털어놓음. 증거. 내 들어보시니 재산 탈취, 정신학대. 법적 대응 가능. 어떻게? 재산 보호. 통장 도장 제가. 예금 새 은행 분산. 집 보호. 진행할 거예요. 되돌릴 수 없어요. 네, 하겠어요. 그날 밤 편한 잠 혼자 아냐. 꿈 젊을 때 식당 극복. 강했어요. 이제 다시. 아침 거울 다짐. 김순애, 시작이야. 만만히 본 실수. 먼저 예금 옮기기. 집 팔기. 진실 알리기. 다음날 움직임. 돈 새은행. 어머니 시장. 미영 의심. 친구 만나러. 새마을금고 이 선생 데려감. 멀고 안 올 때 계좌 개설. 농협 일억 이체. 노후 분산. 하루 이억 오천 옮김. 나머지 나눠. 집 미영 수상. 늦었네요. 친구랑 얘기. 어떤 친구? 내 친구야. 미영 표정 일그러짐. 요즘 이상. 뭐가? 말 차가워. 나이 먹으면 솔직해져. 밤 철수 미영 대화 녹음. 어머니 달라. 나가시고.
눈치. 빨리. 이번 주 얘기. 독립하라고. 심장 빨라. 본색 드러날 때 이 선생 녹음 들려. 준비됐어요. 돈 절반 옮김. 집 팔아요. 이 선생 놀람. 사십 년 집. 네. 탐내니 없애. 매물로. 새 아파트 알아봄. 혼자 충분. 통보 팔고 나서. 깜짝 놀라게. 오후 부동산. 매물 내놓음. 급매 오천 낮아 오억 오천. 괜찮아. 가족 알아. 제 집이야. 집 후련. 얽힌 나쁜 기억 때문. 집 도착 철수. 늦었네요. 어디? 내 알바 당황. 왜 그래? 물을 자격. 저녁 불림. 어머니 얘기. 독립 어떨까? 신혼인데 같이 안 좋을 듯. 고시원 구해줄게. 월세 내줄게. 고시원. 내 집인데 왜 나가? 어머니 저희 결혼 들어온 거 분가 좋을 듯. 분가면 너희 나가. 집주인 너. 등기 봐라. 누구 이름? 법적 내 집 잘해줬는데. 잘해. 언제? 모셔왔잖아. 언여 살면서. 얼굴 붉음. 너무해. 휴게소 버린 놈들. 사고였어. 계획이 사고. 증거 없어. 요양원도 모르겠네. 얼굴 하해. 어떻게? 대화 들음. 녹음. 뭐 하신? 당할 줄. 오해. 집 시세. 통장 오해. 사십 년 키워 이런 보답. 요양원 버리려던 놈들. 미영 울음. 아니었어. 그만. 끝이야. 너희 나가든지. 엄마, 어머니. 방 들어 문 잠그고 이 선생 전화. 끝났어요. 빨랐네요. 내일 마무리. 창밖 밝음. 시원. 밤 철수 미영 수군. 당황. 어떻게 알았을까? 진정시켜야. 다음날 일찍 이 선생. 사무실 서류. 마지막. 매매 이번 주 새 아파트 계약. 통보 오늘. 부동산 들러. 매수자 나타남. 내일 계약. 가족. 제 집. 집 철수 미영 기다림. 어디? 보고해야. 어젯밤 얘기. 잘못했어요. 독립 아니고. 이사하자는 거 요양원에. 혹시 몸 안 좋아지면 버린다는 소리. 됐어. 변명 싫어. 서류. 매매 계약서. 팔았어. 미쳤어. 상해 없이. 내 집. 미영 울음. 어떻게 해? 너희 일 집에서 살 생각 틀렸어. 철수 화 얼마나. 돈 뜯고 버리고 계획. 오해. 녹음 들려. 증거. 변호사 좀 맞고소 준비. 말 이름. 서류. 가족관계 정리. 남으로 살 거야. 주저앉음. 설마. 버린 순간 가족 아냐. 잘못했어. 늦었어. 무릎 꿇음. 용서. 이런 보답 용서. 나타나지 마 연락 마. 철수 애원. 사랑. 비웃음. 사랑 엄마 버려. 실수. 본성.
일어나. 내일 나가. 안 나가면 경찰. 방 들어 문 잠금. 밤 물음. 흔들림 없음. 다음날 짐 챙김. 옷 몇 벌 거실 철수 미영 부은 눈 나간다. 어디? 내 알바. 연락처. 돈 달라고. 사십 년 고생. 이제 내 삶 정말 가? 끝이야. 너희 하기 나름. 돌아보니 울음. 마음만 아팠음. 택시 새집. 창밖 좋음. 자유. 여섯 달 후 원룸 혼자. 스무 평 안 되지만 편안. 눈치 없음. 티비, 친구, 요리 자유. 창가 차 마시며 밥봄 빵집, 공원. 할머니 할아버지 산책. 마음 편안. 오늘 그들 궁금. 동네 소문, 집 팔린 후 원룸 이사. 힘들 텐데 자업자득. 아침 우편. 철수 편지. 육 개월 힘들었어. 화났지만 깨달음. 죄송. 후회. 기회 주세요. 바뀔게. 연락. 마음 복잡. 안쓰럽고 화하지만 늦었어. 찢어버림. 오후 이 선생 전화. 편지 왔어요. 용서. 마음. 끝났어요. 현명. 배신 사람은 또. 지내세요. 요롭. 편해. 스트레스 깨달음. 저녁 산책. 벤치. 할머니 말걸음. 처음 봐 이사. 내 김말순. 십 년 살아. 김순애. 혼자. 복잡 사정. 그런 분 많아. 자식 바빠. 마음 쓰라림. 하지만 혼자 나쁘지 않아. 자유. 차 마시러 오세요. 고마워. 새 인연 기쁨. 집 초인종. 택배. 시킨 거 없어. 김순애. 내 상자 뜯음. 김치통. 메모. 좋아하던 김치. 건강. 미영. 레시피 그대로. 뭉클. 하지만 다잡음. 메모 버림. 며칠 후 반찬. 멸치, 콩나물, 시금치. 다음 주도. 메모, 건강, 죄송, 보고 싶음. 버림. 한 달 후 안 옴 포기. 마음 허전. 하지만 흔들림 없음. 가을. 낙엽. 벤치. 철수 어렸을 때 단풍. 나뭇잎 왜 떨어져. 늙으면. 어떻게 돼. 땅걸음. 엄마 떨어지지 마. 눈물. 순수했는데 변함. 떨어진 잎 못 붙음. 나도. 겨울. 첫눈. 창가. 세상 깨끗. 새 시작. 마음도. 일기. 일 년. 힘들 줄 알았는데 평화. 다른 사람 위해 산 사십 년. 이제 나 위해. 늦지만 후회 없음. 잘하고 있어. 봄 일 년. 새싹꽃 새로움. 마트 돌아가다 미영봄. 야이고 수수. 어머니. 지내셨어요. 대답 안 함 후회. 울음. 매일 생각. 기회 주세요. 잘못. 다시 안 할게. 망설임. 외로움 있었지만 굳힘. 미안해. 지나침. 뒤 울음. 안 돌아봄. 집 거울. 밝아짐.
주름 늘지만 편안. 잘했어. 창밖 석양. 아름다움. 제 하늘. 행복. 외롭고 생각나지만 후회 없음. 배신 용서 안 함 선택. 혼자 선택. 자유 찾음. 휴게소 할머니 없음. 당당 김순애. 이, 삼 선택. 쟁취 자유. 여러분께. 사랑 사람 상처. 가족 깊음. 자신 포기 마 편 되세요. 칠십 넘어도 새 시작. 나이 숫자. 포기 안 한 마음. 김순애 이야기 끝. 삼 계속. 자유, 당당, 행복.